전, 전, MBC 아나운서 박창현이 엠비엔 돌싱글즈 육 분 출연 소감을 밝혔다. 박창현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난 몇 개월간 롤러코스터 같은 시간들이 지나갔다. 오랜 기간 방송국 안에서 살아왔지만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인간 박창현으로 참여한다는 건 어쩌면 큰 일탈과 같은 도전이었다고 털어놨다. 이어 미처 알지 못했던 저에 대해서도 돌아보는 시간이었다. 이번에 배운 것들을 토대로 성장해 나가겠다며 방송에 잠깐 언급되었지만 제가 무척이나 사랑하고 자부심을 가졌던 직장을 떠나기로 결정한 데는 여러 상황과 맞물려 결국 새로운 도전을 해보겠다 결심한 데 따른 것이다. 마흔이든 예순이든 언젠가 한 번은 하게 될 도전이라면 물론 최선을 다해 마음의 중심을 잡으려 노력했지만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던 것도 사실이라고 고백했다. 또 박창현은 시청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뒤 이제 막 방송이 끝나고 여전히 안갯속을 지나는 듯한 기분이지만 차차 선명한 날들을 그려나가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 이십팔 일 방송된 돌싱글즈 육 분 최종회에서는 염시영 문방글, 서보민 노정명, 정희영 이진영의 마지막 일상 데이트 현장과 함께 이들의 최종 선택 결과가 공개됐다. 그 결과 후일담 촬영을 한 세 커플 모두 서로를 선택하면서 돌싱글즈 육 분는 역대 최다 커플 탄생이라는 새 역사를 썼다. 후일담 촬영을 하지 않은 박창현과 이지안은 최종 선택 도장 찍기를 빈칸으로 남겨둔 채 각자의 길을 가게 됐다. 십일월 이십팔 일 방송된 엠비엔 예능 돌싱글즈 육 분 십이 회에서는 창현과 지안의 마지막 이야기가 그려졌다. 앞서 결별 소식과 함께 후일담 촬영에서 빠지게 된 소식을 전한 창현, 지안이 이날 마지막 정리를 위해 만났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결별하게 된 이유들에 말했다. 이때 특히 창현은 우리 사이에서 큰 변화가 생긴 게 내 일 때문이라며 평창 촬영 이후 회사를 나오게 됐다고 고백했다. 엠비씨를 퇴사했다는 것, 창현은 그렇게 애정을 갖고 자부심을 갖고 좋아했던 직업과 회사를 나오는 게 좀 많이 힘들었다. 그런 걸 대응하고 받아들이는데 꽤 많은 시간이 들어갔다며 그런 일들이 이어져 오며 그 이전과는 다르게 했던 게 분명히 맞는 것 같다. 스트레스도 받았을 거고 너 나름대로 상처도 많이 받았을 것, 그 부분에 있어서 미안하다고 지안에게 사과했다. 이어 내가 힘들었던 시간이나 그런 게 나 혼자 조금 스스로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했다. 만난 지 오래된 것도 아니고 연인으로서의 감정은 있지만 그게 이 사람의 주변 환경을 모두 품어줄 단계는 아니라고 여겨 말을 덜했다. 그 시간 안에서 넌 너대로 서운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 고 털어놓았다.
지안은 힘든 게 보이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 힘내라고 얘기를 하고 위로를 해주고 하는데 모르겠다. 내가 그런 방법을 몰라서 그런지 그런 것들이 닿지 않는 느낌이더라 며 창현에게 과거 받은 문자를 공개했다. 엠씨들 의견도 분분할 정도로 애매한 말이었다. 창현은 이에 대해 메시지가 기억은 안 나는데 내 의도는 그거였을 거다. 옆에서 기다려달라는 의미였던 것 같다고 설명했다. 엠씨들은 직설적인 지안과 우회적인 창현에 결국 둘이 안 맞다고 결론 내렸다. 결국 두 사람은 만남을 이어가지 않기로 결심했다. 한편 천구백팔십육 년생 박창현은 이천십삼 년 엠비씨 공채 삼십삼 기 아나운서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세 연하 연인과 결혼했으나 지난해 이혼했으며 올해 팔월 십 년간 근무한 엠비씨를 퇴사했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사랑 이야기, 발견과 포기의 여정, 엠비씨 전, 전 아나운서 박창현은 새로운 사랑을 찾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자신을 다시 찾기 위해 리얼리티 프로그램 돌싱글즈 육에 출연했다. 이혼이라는 아픔과 애정을 담아왔던 직장을 떠나는 결정을 내린 그는 인생의 전환점에 서 있었다. 그 여정 속에서 그는 지안이라는 똑똑하고 섬세한 여성을 만났다. 두 사람은 따뜻한 순간들을 공유하며 과거의 이야기를 나누며 시작했지만 사랑은 단지 서로의 공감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또한 시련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요구한다. 박창현은 경력의 압박과 내면의 상처가 점차 드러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흔들리기 시작했다. 지안은 위로와 격려를 통해 그와 함께하려 노력했지만 자신의 노력이 그에게 닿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한편 창현은 스스로조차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것을 받아들이기엔 아직 준비되지 않았음을 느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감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심했다. 이는 사랑의 부재 때문이 아니라 때로는 사랑도 성숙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두 사람이 깨달았기 때문이다. 인생에서의 도전과 성장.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이며 매 순간 우리는 선택과 포기를 마주한다. 엠비씨에서 십 년간 꿈의 직업을 이어오던 박창현은 그 직장을 떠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경력 전환을 넘어 감정적, 정신적 전환점이 되었다. 창현은 돌싱글즈 육의 단순히 전문 방송인이 아니라 평범한 인간 박창현으로 참여하며 스스로의 약점을 직시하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고자 했다. 이는 안정된 환경을 벗어나 스스로를 시험하는 용기 있는 도전이었다. 그러나 창현과 지안의 이야기처럼 모든 도전이 항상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두 사람은 감정적으로 공감하기 어려운 순간을 마주하며 결국 각자의 길을 선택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적절한 시점에 관계를 놓아주는 지혜를 가졌다는 점이다. 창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도전이 삶의 필연적 요소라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도전을 대하는 태도다. 포기는 실패가 아니라 방향을 재조정하고 성장할 기회다. 창현이 말했듯이 마흔이든 예순이든 도전은 언젠가 반드시 마주해야 할 일이다. 그의 여정은 단지 사랑의 이야기가 아니라 더 명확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용기와 적응력을 보여주는 성장의 기록이라 할 수 있다.